키키으.
킬당 2000? 오케이. 승리시 2만에다가 킬당 2000? 이건 못 참지. Let's go.
정말 사주는 거야? 정말 사주는 거야?
가보자, 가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워 맞아야 되는데. 나이스.
내버려. 정말 사주는 거야?
얘들아, 그 맞냐?
있습니다.
도망간 것 같은데.
손을 잡아줘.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아, 장작 반칙. 존나 얍삽하네.
내버려.
혼자 멀리서 때리고. 개꿀 받네.
날 괴롭히지 마. 제발.
타워요? 이거 불 붙여야, 맞으면 불 붙는데 불 붙여야 강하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를 왜 이래 물리냐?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야, 그만 맞아라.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땄나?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다가오지 마. 그만해! 인페르노!
아, 내 원기옥이. 아, 하지만 세지. 불 붙으면 앵가이 셉니다, 얘가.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야, 어디가.
물러서! 내버려.
오케이. 성장이 좀 힘들지, 대신 얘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타워 누구냐? 타워 맞아야 돼. 한 대, 두 대, 오케이. 에이스. 제플링을 조금 늦게 가고, 피를 좀 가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많이 아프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방이 왜 이래 뚫리니?
정말 사주는 거야? 손을 잡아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원딜들이 견제가 하나도 안 되네. 루시 샬롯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세 개수 빠졌죠? 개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아, 아파요. 근데 고백 좀 붙이고 싶어.
내버려. 날 괴롭히지 마.
바르륵. 나이스, 다 물었다.
어쩔 수 없었어.
갑니다, 갑니다. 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
그렇지. 아, 아무도 안 쳐, 임마, 그거.
날 괴롭히지 마.
<laughs> 재밌는 다이무스 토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저거? 죽는다, 우리 원딜.
날 괴롭히지 마.
혼자 드롭 잡아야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가. 손을 잡아줘.
Good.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 신발 빨리 뽑자. 성장 좀 해야지.
정말 사주는 거야?
이제 열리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이스 미아컷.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다무가 밀었는데 이거 올 것 같은데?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뭐야. 와, 오자마자 저게 돼? 개신기하네? 다무도 온다.
죽고 싶지 않아.
아,
날 괴롭히지 마.
안 돼! 야, 오자마자 저거 더 빨리 나오네? 아, 애초에 깔기면서 왔나, 그냥? 신기하네. 이럴 거면 립 먹고 있을걸, 그냥. 아이씨, 좀 화나네.
타워 공짜로 하나 먹었네. 개꿀.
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
틈 다 깨기 전에 한번 들어가야겠다. 구름 나오네 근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건 가져야겠는데? 아니야, 이기적으로 해. 나 존나 이기적인 사람. 난 RPG 할 거야. 아, 어쩔 수 없어. 나 불 붙여야 돼서 온 거야. 예, 합법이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정말 사주는 거야?
오케이, 우리 팀 잘한다. <laughs> 뿅! 어이, 씨, 뭐야, 전장이야.
다시는 만나지 말아요. 우리.
존나 아프죠? 뭐야, 얘.
불타버려!
야, 원기옥! 뻥, 빠이? 그리고 깐진하게 뒤도 안 돌아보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멈춰! 다가오지 마!
1분 뒤에 열리는 거 무조건 먹어야 돼. 그거 먹어야 레벨 올라갈 수 있다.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물러서!
국민 영향? 모르겠네요. 받을걸요? 아마?
멈춰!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선딜이 없죠?
날 먼저 제발 사주는 거야?
<laughs> 선딜 갖다 팔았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불 붙었어. 이제 국민 사고 원기옥 한번 슥 날려볼까? 개꼰대네. <laughs> 문 열어, 문 열어. 들어가자. 입 끌어 모아.
너. 물러서! 멈춰! 다가오지 마.
<laughs> 누가 입구에 막고 있는데? 누가?
손을 잡아줘.
뭐야, 왜 쟤, 아, 버그, 씨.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정말 사주는 거야?
아, 허리 닿다, 실수로.
사줘, 제발.
아, 얘네 왜 이래 늦게 와, 씨발. 립 돌고 있냐. 탱커, 씨, 시야 나올 것이지. 탱이 립 돌고 있어. 어그로 끄는 거 알아서 어린애 할 텐데. 아, 게임 망해간다, 망해가. 아, 씨발, 거꾸로 돌아간다, 아주 그냥. <laughs> 위기 탈출 넘버원이네. 다무 성광 맞는다, 저거. 야, 한방다. 2장 1보네. 제정신 아니구만.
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가자, 가자. 샬롯아, 가자.
손을 잡아줘.
할 수 있다, 우리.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1번은 조금 살립시다. 와, 이게 빨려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와, 이 탱 나도 일로 오네.
난
아, 아쉽네. 재료는 40이네. 어쩐지 아프더라. 저거 왜 잡히니? 와, 풀게이지를 박네. 악으로는 갈 수 있겠네.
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버려. 정말 사주는 거야?
빨리 목걸이랑 링 사야 되는데.
정말 사주는 거야?
아, 불 좀 붙여야 되는데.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다가오지 마.
오케이, 나 화났다!
불타버려.
나 화났어! 나 나가, 너. 오, shit the fuck. <laughs> 깜찍한 친구구만.
내버려.
들어갔다, 아그론으로. 탱을 잡는 게, 아이, 재료는 좀 잡아놓자.
어쩔 수 없었어. 손을 잡아줘. 정말 사주는 거야?
야, 빡치기 한 대 맞아야 된다. 한 대 더 맞아야겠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애들 올 것 같은데? 오케이, 불 붙었고. 빨리 잡아야 돼. 야, 우리.
손을 잡아줘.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쫓아라! 저거 쫓아라!
다가오지 마.
까비?
빨리 돌아가자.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나 여기 싸긴 했네. 몰래기야, 씨. 뭐야, 눕혔잖아. 야, 병신. 아니, 나, 버그 이런 거 걸리면 화내면 안 돼요.
다가오지 마.
그만해! 멈춰! 인페르노! 펀!
뻥. 맞았죠? 아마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냐? 화상딜에?
너 이리로.
나이스. 그렇지, 죽어야지. 존나 센데.
정말 사주는 거야? 물러서!
아아아.
멈춰! 내버려둬.
한타부터 해야겠다. 한타부터 해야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응. 어우, 아그로데 미쳐가지고 꼬라박네 아주 그냥.
손을 잡아줘. 물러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얼씨구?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아이, 왜 나 쏴?
그만해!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피가 없네 우리 팀. 와, 2900 뜨네. 4차 트룩도 떴다 이제.
불길한 예감이 들어.
해보자고.
손을 잡아줘.
나 좀 도와줘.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다무 뒤에!
다신 만나지 말아요, 우리.
어휴. 와리가리 치기 빡세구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뭐 있니?
방금 멋있었어.
나랑은 다르군요.
뭐야? 에이, 재미없게.
최고의 플레이야.
내버려둬.
12kill. 아, 킬에 신경을 못 썼네. 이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킬을 <laughs> 신경을 못 썼네.
집으로 돌아가자.
아이, 따봉 줘야 되는데 까먹었다. 근데 앵간히 많이 먹었네. 나이스. 아이, 미션 걸린 것도 까먹었다. <laughs> 씨발. 아그로는 림 먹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